전부터 미니어처를 시작한 열한 살 초보자입니다. 저번에도 올렸는데요. 저번에 제가 핀셋하고 이런 게 없어가지고 오늘 다이소하고 영동문구에 갔다 왔어요. 그래서 산 거를 보여드릴게요. 천사점토. 천사점토는 남아있긴 남아있는데 조금밖에 남아, 조금밖에 없어서 샀어요. 그리고 핀셋. 핀셋이 필요하더라고요. 그리고 물감, 빨간색 물감, 포스터 칼라인데요. 물감이 낱개로 팔긴 파는데 너무 작아가지고 빨간색으로 샀어요. 한 개. 빨간색이 많이 쓰이더라고요. 네, 토핑통. 어, 작긴 작은데 토핑이 엄청 작아가지고 한 개 샀어요. 여기 있긴 있는데요. 토핑통이 너무 커가지고 이거 딴 데 쓰려고요. 네, 그리고 목공풀 하고 물풀. 목공풀은 생크림 만들 때 쓰이고요. 그리고 물풀은 음, 어떨 때 많이 쓰이더라고요. 어디, 어디서든 뭐 만들 때 많이 쓰이더라고요. 그리고 수첩. 수첩이에요. 이거 그냥 동화책처럼 그림만 있고 줄 없는 거. 이 종이가 좀 닳아가지고 좀 많이 써가지고 좀 큰 걸 샀어요. 네, 그리고 수첩. 이 수첩은요, 어, 여기에 예쁘더라고요. 안에 보니까. 그래서 여기다가 미니어처 만들 거 하고 만든 거 미니어처 일지 만들려고요. 네, 그리고 이거 봉지. 하다 보니까 생크림하고 이런 거 넣을 때 봉지가 피더라, 필요하더라고요. 네. 네, 네. <laughs> 이때까지 영동문구와 다이소에서 산 물건들이었습니다. 빠이.